마지막 풍경이구나. 네, 오늘은 이 나라에서 나가는 날입니다. 어, 여기서 그래도 꽤나 짧지 않은 시간 꽤나 충분하게 체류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또 여기에 제가 유일하게 동양인이었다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또 한국인이 스물여덟 명인데 제가 와서 스물아홉 명이 됐다, 이 포인트도 너무 재밌었고, 여기 현지 투르크메니스탄 사람들이 저에게 해준 환대와, 그리고 여기가 되게 마을 공동체 같은 마을이라서 뭔가 어떤 일이 있으면은 진짜 소문이 엄청 급속도로 빠르게 확산되고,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가 그냥 제가 여기 와 있다는 거, 영알남 양승준이 여기 와 있다는 사실을 다 알고 공유가 되고, 그게 어떻게 보면 또 서로서로를 감시하고 통제하는 그런 기능도 있는 되게 이색적이고 재밌는 나라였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은 막상 떠나려니까 좀 아쉽기도 하고요. 그리고 솔직히 좀 이런 마음도 있어요. 물론 제가 행실을 잘못하거나 막 그런 건 없지만, 그리고 항상 현지인 전우조랑 같이 다녔기 때문에 여긴 좀 그게 시스템이래요. 그렇게 해야 하는 게 권장이 된대요. 사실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게 조금 여기 사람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을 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신경이 쓰인다면 그 부분인 건데, 여기 분들이 다 받아주시고 이해를 해주셔가지고 문제가 있다면 뭐 코 많이 곤 거? 코를 좀 심하게 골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 그거 말고는 여기서는 잘 지내다가 이제 나가는 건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출국 심사가 탁 끝나서 도장이 딱 찍히고 비행기에 탑승할 때까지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여기 나라 분들에게 뭐 민폐를 끼친다거나 저 스스로 행실을 잘못한다거나 그런 거 없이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전반적인 느낌은 그렇습니다. 투르크메니스탄 앞으로 여행 올 수 있으면 또 올 것인가? 조건부 yes. 왜 그러냐면 여기 들어오는 과정이 여러분 보셨다시피 너무 험난했어요. 베트남 가가지고 몇 시간 또 경유 기다렸다가, 심지어 경유도 아니야, 출국장으로 나와가지고 다시 입국을 하고 입국 심사를 하고 들어가는 그런 번거로운 과정이었기 때문에 door to door로 따졌을 때 이십일 시간 정도 걸리는 여정이었고, 또 한국으로 돌아가는 여정은 더 안 좋아요. 왜냐면 새벽에 베트남에 도착하기 때문에 새벽에 베트남에 도착해서 한국에 바로 가는 비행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후 비행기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베트남 안에서 몇 시간 또 열 시간 정도? 열두 시간 정도 또 기다려야 돼요. 그래가지고 총 한국으로 돌아갔을 때 여기서부터 한국까지 door to door는 삼십 시간이 넘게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런 조건들 때문에 사실 직항이라든지 아니면 최소한 경유편 내려서 다시 새로운 비행기를 타는 그런 거 말고, 한국에서 어디 가가지고 어디에서 바로 투르크메니스탄 항공 타가지고 투르크메니스탄으로 들어오는 그런 직항편이 없으면은 사실 조건부적으로 어, 고민이 되는 동네이긴 한다. 근데 미래에 향후에 한국에서 투르크메니스탄 들어오는 직항편이 또 생긴다는 얘기가 썰이 있으니까 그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이 나라가 여행 자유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국과 뭐 수교를 제대로 잘 다시 해가지고 어떻게 될지도 그런 것도 모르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제가 중앙아시아는 처음이기도 하고, 근데 사실 중앙아시아는 미디어로 너무 많이 접했는데 그런 중앙아시아 그리고 중동, 아무튼 이쪽 미들 이스트라고 하는 곳, 유라시아라고 하는 곳, 센트럴 아시아라고 하는 이 지역에서 가장 특징 있는 나라 중에 하나였다. 어떻게 보면 제 최근 여행 인생 중에서 가장 특징 있고 특색 있는 나라였다 정도로 정리를 하고 싶고, 치안적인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치안은 사실 제가 여기서 좀 행실을 조심해야 된다는 사실을 사전에 알고 있어서 뭐 뻘짓도 안 한 것도 있고 늦게까지 뭘 안 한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좀 조심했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했다고 느낍니다. 근데 함부로 어느 나라가 전 안전하다, 이 나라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단정짓는 말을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 정도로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어느 나라에나 적용되는 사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제가 이번에 만든 도난방지 백 요게 있는데 히든 포켓도 이렇게 많고 어떻게 뭐, 뭐 훔쳐가거나 도난이거나 뭐 잔 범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걱정이 있을 수가 없겠죠. 그리고 요거 가방 좀 참고적으로 더 말씀드리자면 앞에 이게 벨크로예요. 저는 벨크로는 다 떼고 왔는데 여기다 여러분이 원하는 국기 스티커 같은 거를 붙이셔도 됩니다. 투르크메니스탄 국기 벨크로를 만약에 구하게 된다면 여기다가 붙여서 기념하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방문하신 나라들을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이면은 여행 추억에 대한 회상들을 가방을 통해서, 그리고 남들에게 딱 보여줄 수 있잖아요. 나 이 나라 이만큼 다녀왔다, 나 여기 정체성 있다, 뭐 이런 걸 여러분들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시는 그런 용도로 여기 벨크로를 만들었습니다. 전술 벨크로입니다. 군용품을 만드는 실제 군대에다가 납품하는 방산업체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만든 제품이라서 정말 짱짱하고 전쟁터에 가지고 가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 고정 댓글 확인 한번 해보시고, 아무튼 지금 중요한 얘기는 그게 아니니까 오늘 그래서 이제 갑니다. 일단 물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자면 물가는 엄청나게 쌌어요. 보통 일 마낫에 우리가 현실적으로 계산을 했을 때 칠십 원을 계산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써져 있는 화폐 숫자가 뭐 십 마낫이다, 십이다 이러면은 칠십 곱하면 돼요. 그러면 칠백 원이겠죠. 웬만한 식사들이 다 삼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안에 해결이 되는 뭐 그 정도? 아무리 비싼 걸 먹어봤자 만 원이 안 나와요. 만 원이 절대로 안 나와요. 막 메뉴를 이거저거 시켜가지고 먹부림 미친 짓을 해도 만 원이 절대 안 나오는 그 정도의 물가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된다. 택시 이런 것도 진짜 쌌고 일 리터에 백 원이에요. 일 리터에. 말이 안 돼 애초에. 기름이 어떻게 일 리터에 백 원이 나올 수 있는지. 그러니까 백오십 원 이것도 아니야. 백 원이었어. 백오 원이었나? 정확히 가격을 보면은 그 정도 가격이었고, 여기가 자원이 풍부하게 나오는 나라라서 그런 기름값 같은 거는 엄청나게 쌀 수밖에 없다. 자원 부국이다. 그래서 그런 말도 안 되는 물가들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한국 음식을 내가 외국 나가서 그래도 좀 몇 번은 먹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 여행지일 수 있다. 향후 한식당이 어디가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제대로 된 한식당은 여기에 없습니다. 한식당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한국 재료나 뭐 한국 라면 이런 것들도 마트에서 옛날에 있었는데 지금은 없대요. 철수를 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한국 제품 같은 것들은 여기 마트에서 구할 수가 없고, 그리고 여기 사람들의 뭐 국민성? 여기 분들의 성향? 뭐 이런 걸 봤을 때는 상당히 친절하고요. 근데 대신에 관심은 좀 많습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외국인이 없으니까. 예를 들어서 강남대로에 막 팬더가 걸어다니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 푸바오가 걸어다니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당연히 모두가 다 쳐다보겠죠. 와, 푸바오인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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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더야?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게 나쁜 게 아니고 정말 여기는 외국인이 없기 때문에, 특히 이런 아시아인 얼굴을 한 외국인은 정말 없기 때문에 그런 관심과 시선은 당연히. 근데 좀 재밌습니다. 근데 조금 안타까웠던 거는 다 중국인인 줄 알아요. 왜냐면 여기가 중국이랑 그래도 관계가 좀 좋대요. 거기다가 오일을 많이 팔고 이래가지고 중국인 관광객이 그나마 조금 들어오고 좀 국교가 뭔가 좀 있나 봐요. 그래서 중국인은 조금 많아서 중국인인 줄 안다. 코리아라고 하면은 어? 하면서 좀 뇌정지가 오는 그런 모습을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몇 박 정도의 여정이 권유가 되냐라고 했을 때는 저는 한 길어야 사박 오일? 사박 오일? 현실적으로 뭐 저기 막 여기저기 지방 다니고 하는 그런 특이한 여정을 빼고 수도 베이스로 해가지고 근교 왔다 갔다 하고 명소 다녀오고 뭐 그런 건 사박 오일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막상 또 떠나려니까 좀 아쉬운데 여기 근처에서 친구들이랑 식사하고 그리고 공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탈출기라는 표현은 조금 그렇고 출국기, 안전 귀국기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정말 괜찮으시다면 지금 이 타이밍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개인적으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선물 받고 막 기념품 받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꽉꽉 빵빵해졌어. 그래도 충분합니다. 기내에 들고 탈 수 있는 사이즈로 제작되었고 한 오박 육박 칠박 정도까지 여행은 충분하게 커버되도록 제작되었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꼭 찾아가세요. 우와, 이 호텔도 참 집 같다. 계속 있다 보니까. 안녕, 투르크메니스탄 숙소. 올 때 완전 초긴장 상태로 와가지고 나갈 때는 아유 시원섭섭하다, 좀 잘 쉬다 간다 이런 느낌이 드네. 여행이란 게 참 이런 매력이 있어요. 체크아웃 해야 되는데 체크아웃도 긴장돼. 혼자 하려니까. 체크인 할 때는 여기 가이드 친구가 도와줬는데 뭐 그냥 일반적인 호텔 체크아웃이랑 똑같겠죠 뭐. 체크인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기 국내 여행도 많이 오고 또 이 근처 나라에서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나라들은 이쪽으로 여행을 오는 시즌이라고 하더라고요. 관광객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다. 체크아웃 잘 끝났습니다. 뭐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여권 확인이나 뭐, 뭐 여행증 카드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 거 확인도 없었고 카드 내니까 조금 뭐 보더니 다 됐다고 그냥 가라고. 마지막 식사를 하고 공항으로 가서 안전 입국만 남은 상태입니다. 아, 뭔가 후련하냐 왜? 안전하게 여행을 끝냈다는 그 후련한 기분? 그리고 여기 결혼식 오려고 온 게 메인이었는데 그 결혼식도 너무 감격의 순간을 함께 했고 세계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그런 문화 체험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그렇고 와, 참 정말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여행기가 될 것 같아요. 투르크메니스탄. 이름이 뭐야?
오, 나시.
구나시.
아플 때 마- 많이 먹는 이렇게 있는데 팥, 그 하얀 팥 거기랑 같이 있어.
오, white bean. 어, 이거 넣어 먹는 거야?
어, 이거
다대기 같은 거네, 한국으로 치면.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요거트 같은 거지. 다 넣어?
아니야, 아니야. 다 안 넣어도 돼.
다대기. 이거는 토마토인가?
그런 것 같아.
궁금했어. 아프다고 하니까 요건 꼭 먹어야 된대요.
맞아요?
너무 맛있다.
매운 것도 넣고 좀 땀나게.
음, 좀 더 넣을래. 설렁탕 같아, 설렁탕. 해장국으로도 진짜 좋겠다.
나 이거 제일 좋아하거든? 그래서 면이 칼국수 면이랑 비슷하잖아.
너무 맛있어. 내가 다 넣을게. 나 너무 맛있어. 음, so nice. 약간 이 허브들이 있어가지고 약간 보약 같아, 보약.
행복하다.
되게 운이 좋았다고. 날씨 좋아서.
투르크에 있었던 이 날씨가 일반적인 건 아니지?
가을에 더 가까운 날씨. 여름 날씨는 아니야.
음, 팔월 말 구월 이때 오기 너무 좋은 나라네 여기는. 아니, 한여름에 여행하기 좋은 나라가 사실 많지 않아. 어, 진짜 맛있는데? 우리 제주도에서 먹었던 고기국수 진해가지고 음식도 안 맞는 거 하나도 없었고.
아, 그러네. 약간 좀 유러피안 음식이랑 비슷하지 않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여, 너네가 그 허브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아.
조카 결혼식 다음 날에 남자들이랑 있을 때 수프 먹어봤어?
어, 먹어봤어.
그것도 전통적인 수프야.
아, 이거랑 비슷해 약간 느낌이. 근데 그 갈비탕 같던데 그거는 좀. 햄버거는 꼭 먹어보고 가라 그래서 마지막 음식은 햄버거입니다. 고기 잘하는 나라니까 무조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진짜 잘하네. 너네 나라가 음식을 잘해. <laughs> 한국 음식 생각 안 날 정도니까 말 다 했지 뭐.
요리를 어렸을 때부터 배워.
여자들이? 남자들도?
남자들도 있지. 못하는 게 창피한 거지.
아, 못하는 게 잘못된 거라고 될 정도로. 그래서 수준이 높구나. 막상 갈라니까 이 하얀색 이 풍경은 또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사실 내가 여기 들어올 때는 좀 너무 걱정도 많고 경계도 하고 쫄아가지고 기억이 안 나. 그냥 이러고만 왔던 것 같아. 어, 에밀리 에밀리. 아버지도 처음 뵀을 때 무서워가지고 막
아, 그래? 우리 아버지 좀 그렇지. Strict하지.
너무 키도 크시고 해가지고.
늙으셨잖아, 우리 아버지.
그래도 키 크잖아. 나보다 키 크면 형님이야 무조건. 나보다 돈 잘 벌고 키 크고 잘생기면 형님이야. 근데 한국에서 또 보자. 진짜 무슨 게임 캐릭터 영웅들 마냥. 진짜 영웅들 맞잖아 근데 역사에.
거기 호텔이야.
어 저거? 어, 앞에서 보면은 공항이 새처럼 생겼대요. 제가 공항 안에서는 또 카메라를 자유롭게 못 들기 때문에 못 한다기보다는 자제하는 게 맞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투르크메니스탄의 마지막 모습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색적인 추억의 끝판왕이었고 언제 올진 모르겠지만 되게 되게 재밌는 추억이었습니다. 진짜 공항도 멋있게 지었다. 약간 새가 나는 모양 형상이네 앞에서 보면. 와, 잘 지었어. 되게 잘 지었네.
진짜 날아갈 거잖아. <laughs> 어.
진짜로 여행 가는 느낌 나. 이거 보니까 막 날아서 여행 가야 될 것 같아. 자, 이제 저는 베트남으로 이동합니다. 너무 고마운 친구들, 투르크메니스탄 제 전우조를 해줬던 친구들 구르반 그리고 에밀리, 맥리였으면 맥리. 한국에 놀러 오면은 내가 진짜 여기만큼 잘해줄게.
투르크메니스탄 자주 오세요.
<laughs> 오케이.
너희들 하고 하고.
음, 너무 너무 고마웠습니다. 아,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for sure. 날씨도 너무 좋다. Domestic인데? 상관없어? 나 이제 진짜 한국 돌아가는 거구나. 나 여기 올 때도 투르크메니스탄 이 티켓 받고 되게 기분 이상했는데 한국 가는 티켓 이렇게 받으니까 또 이상하네. 공항이 진짜 좋아요. 너희 나라 각 잡고 하는구나. 무비자 그게 좀 됐으면 좋겠어. 자, 이제 여기는 제가 비행기를 타기 직전인 투르크메니스탄 수도 아슈가바트 국제공항입니다. 어, 입국 심사 되게 재밌었어요. 원래 여기 계속 이제 심사관분들이나 경찰이나 군인분들이 되게 빡세고 엄격하고 보수적이고 단호한 태도를 취했는데 입국 심사관은 저한테 한국 여권 보더니 손 아냐 그래갖고 제가 그래서 옛날에 손흥민 선수랑 찍은 사진 인스타 있잖아요. 그래서 인스타 보여주면서 maybe he can be my friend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당연히 친구는 아니지만 오 이러면서 막 거기 있는 입국 심사관, 군인, 경찰 다 불러가지고 사진 보여주면서 손흥민 하이라이트 같은 거 막 보여주고 그런 재미난 경험을 마무리로 투르크메니스탄을 뜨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트남에서 경유를 기다리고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안전하게 가는 것까지가 최종 안전 귀국이기 때문에 긴장을 아직까지 놓을 수 없는 상황인데 마무리까지 이렇게 너무 완벽하게 뭐 마치 대본으로 연출된 것처럼 이렇게 진행이 돼서 기분이 개인적으로 좋네요. 이거는 저 이 분위기와 맥락 속에 계속 있는 저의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갑자기 손흥민 선수가 어디서 뛰고 있고 뭐 지금 어디 있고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약간 입국 심사, 출국 심사 질문처럼. 그래서 그 토트넘에서 지금 뛰고 있고 이제 개막이 된 지 좀 됐고 그리고 지금 영국에 살고 있다, 런던에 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끄덕끄덕이면서 엄지손 찍어. 그래서 엄지손 찍고 지문 찍은 다음에 그리고 굿바이 이러고 가더라고요. 하여튼 그냥 뭐 예상을 모든 게 빗나가는 그런 재미난 경험이었고 이제 제가 다음 여행지를 어디로 정할지 아직 결정된 건 없지만 여기만큼 독특한 나라는 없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향후에 투르크메니스탄 한국 직항이 좀 풀리고 자유여행이 어느 정도 가셔야 되고 뭐 한국 관광객분들이 여기 오실 일이 생겼을 때 그때 저는 이 나라가 또 생각나면서 저도 그때 한 번 더 들러볼 수 있는 친구들이 있고 이제 여기 지인들이 있으니까 그런 좋은 추억의 여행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비행기를 타야 되고 비행기는 지금 시간은 됐는데 조금 지연이라 그래갖고 아, 이렇게 한국행이 기다려지는 거는 이 여행지 특성상 좀 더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통제국가고 엄격한 나라다 보니까 한국이랑 완전 다른 바이브잖아요. 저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에 빨리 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아 그리고 요거 제 힙색 되게 오래전부터 제가 차고 다니는 건 한 오 년째 지금 메고 다니는 건 잘 쓰고 다니는데 도난 방지 힙색이거든요. 근데 요거 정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찍어 놓을게요. 그래서 이거 만약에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근데 이게 아마 옛날 모델이라서 지금 나오는 모델이랑은 같을지는 모르겠는데 최대한 비슷한 거 제가 쓰고 있는 거랑 가격대도 그렇고 비슷한 거 지금 여기다 찍어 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컨스파라라는 브랜드입니다. 베트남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 갔다가 이따가 한국입니다.
Спасибо. Молодец.
Спасибо. 드디어 간다. 어. 아, 이렇게 비행기 가지고 탈 수 있는 게 너무 좋아. 캐리어 끌거나 너무 큰 가방 하면 붙여야 되니까 가방 찾을 때 시간 다 잡아먹고. 역시 쾌적합니다. 투르크메니스탄 항공. 지금 시간은 새벽 두 시 반입니다. 안전하게 베트남으로 왔고 여기서 내일 밤 비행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밤 비행기죠. 이십 시간 후에 비행기가 있는데 공교롭게 여기서 일 박을 해야 돼가지고 여기서 이십 시간에 그냥 노숙을 하려다가 너무 상태도 좀 아닌 것 같고 중요한 물건도 있고 그래갖고 근처 호텔을 가려고 하는데 바로 앞에 저기 아이비스가 보이네? 그냥 괜찮은 호텔 가달라고 해야 되는데 아 가격도 잘 모르겠고 막 택시 그냥 막 잡아 타면은 바가지 먹을 것 같고 이래갖고 일단 커피 먹고 생각 좀 해야겠다. 아이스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너무 목말랐어. 아우, 이십 시간 또 어떻게 기다리냐. 그냥 근처 호텔 뭐 이거저거 찾아봤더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아 이게 일 박으로 하면 또 체크아웃이 막 열두 시 이럴 테니까, 그러면 또 사정없이 공항에서 기다려야 되니까 late 체크아웃에다가 뭐 사실상 이 박을 그냥 해놓고 최대한 좀 머물다가 나오는 걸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덟 시까지는 그래도 호텔에 있을 수가 있으니까. 아무리 봐도 좋지 않은 판단이었다 이거. 이비스 호텔 사이공, 여기가 평이 괜찮아가지고 가격도 나쁘지 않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차 타고 가면은 오 분 거리인데 걸어서 팔 분이라서 의미가 없잖아. 그냥 슥 저기 앞에 보이는 대로 걸어가가지고 거기서 일 점 오 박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일 박에 칠만 원? 요 정도더라고요. 합리적인 듯? 아 무서워. 베트남 밤거리 이렇게 막 별일 없겠지 뭐. 도난방지 가방과 함께라면. 저기 바로 앞에 있거든요. 눈에 보여가지고 그냥 요거는 택시 타기가 좀 그래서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게 맞나 모르겠다. 그냥 찻길로 가라는데? 이게 맞아? 난 차가 아니니까. 저기 앞에 있잖아요, 아이비스 호텔. 여기 곳곳에 호텔이 있더라고. 완전 차도네. 저걸 어떻게 건너가지? 모험 시작! 모험 on! 진짜로? 저, 저 가로질러 가라고? 뭐 일로 가면 길이 나오겠지 뭐. 다 왔어요 이렇게. 문제 없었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모르는 나라 밤거리다 보니까 좀 긴장되긴 하네. 밤에 장사하시는 분들도 있고 세븐일레븐도 있고 패밀리마트도 있고 좋아요 위치가. 뭐 이것저것 사가야겠다. 어이씨, 방이 뭐 많이 없다는 사인이 보이는데요? 저 그냥 써놓은 거겠죠. 아 큰일 났다. 방이 없대. 이거 예상 못했네. 옆에도 호텔이 있다고 하는데 전혀 예상 못했어. 뭐 도화 호텔이라는 <laughs> 곳이 있습니다. 상당히 어떨지 모르겠는데, 야 참 별일 다 있네. 이게 맞아? 동네 깡패 나올 것 같아. 호텔 같거든요. 아 이런 여정이 시작된다고? 삼성급입니다. 방 있어야 되는데. Hello, uh, do you have any vacant room?
Uh, yes.
Yeah, just one person. 방 받았습니다. 뭐 일 박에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괜찮은데요? 방이 있다는 걸로 다행이지. 방 퀄리티 어떨지도 궁금하고. 오래된 호텔 같은데 괜찮네 이 정도면. 아휴, 잘 수 있다는 게 어디냐. 아휴, 뭐 친구네 집 같다. 하우스랑 이런 게 오피스텔 사는 친구네 집 같아. 여기까지입니다 여정. 한국 가는 거는 뭐 알아서 잘 갔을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후, 너무 피곤하다. 하, 에어컨 들어. 너무 더워.